예, 안녕하세요. 건강챙기는농부입니다. 예, 오늘은 탱자 묘종밭에 나왔습니다. 탱자 묘종을 파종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차광막을 사중지 인삼밭에 치는 그 차광막을 씌워 놨었는데요. 탱자 씨가 나오기 전에 잔풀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이걸 뽑자니 너무 하고 그렇다고 제초제를 지금 뿌릴 수도 없고 그래 가지고 제가 불로 잔풀 난 것들을 태워볼까 합니다. 이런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꼭 불로 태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립니다. 이 제품은 코베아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 서서 그냥 토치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많이 사용되지 않아서 그런지 많은 곳에서 이것을 취급하지 않습니다. 코베아라는 회사를 검색하셔 가지고 보시면 나올 겁니다. 작동 방법은 가스를 장착한 다음에 발브를 열어주고 요 뒤에 보이는 요 노란 버튼을 눌러 주시면 바로 점화가 됩니다. 예, 점화가 됐습니다. 그래서 더 열어주시면 너무 많이 잔풀이 나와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제가 불로 처리를 할까 합니다. 면적이 한 400~500평 되는데 이 많은 밭을 다 맬 수도 없고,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기만 하면 작은 것들은 생장점이 고온에 의해서 다 파괴될 겁니다. 그래서 다 죽을 걸로 생각하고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. 잘 처리되면 다음에 보고 드리겠습니다. 예, 마치겠습니다. 갈 거요? 네, 뒤로 가면.